미국이 지난 겨울 같은 날 일부에선 눈폭풍과 혹한에 시달린 반면 한편에선 여름 날씨에 이상고온을 겪었고 다른 지역에선 대홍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미국이 이상기후에 시달리고 있는 주된 요인이 탄소 배출에 따라 지구의 기온이 상승하는 지구온난화 때문일 것으로 일부 전문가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유난히 이상기후를 보이며 큰 자연재해 피해를 입은 미국은 지난 오십여 년간 겨울과 여름의 평균 기온이 상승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악시오스에 따르면 기후센터의 분석 결과 미국의 겨울 평균 기온은 천구백칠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십삼 년 동안 화씨로 삼 점 이 도, 섭씨로는 일 점 칠팔 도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새해 벽두에 눈폭풍과 혹한을 겪었던 미네소타 미니애폴리스와 오대호 지역, 뉴욕, 버펄로 등은 겨울 평균 기온이 화씨로 사 도 이상 올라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같은 날 이월에 화씨 팔십일 도, 섭씨로 이십칠 도까지 올라가 여름 날씨를 보였던 워싱턴 디씨와 애틀란타 등도 겨울 평균 기온이 화씨로 사 도 이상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비해 로스앤젤레스와 샌프란시스코 등 서부 지역은 겨울 평균 기온이 화씨로 이 도 내지 삼 도 사이 올라가 동부 지역보다 덜 상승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미 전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이상 기온의 겨울 날씨를 보인 날이 최소한 칠 일이 더 늘어난 것으로 이 보고서는 밝혔습니다. 평균 기온 상승은 건조나 가뭄을 악화시켜 경작에 큰 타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스키나 스노우보드 등 겨울 스포츠 시설에서는 눈이 모자라 인공눈을 만들어야 하는 경비가 급증하거나 영업에 큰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이상기후로 집중현상이 두드러져 일부 지역에선 눈폭풍과 영하 오십 도대의 혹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반면 겨울에 한여름 날씨를 보이는 이상기후가 자주 발생하고 눈이 드문 지역에서는 집중호우에 홍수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미국의 올 겨울은 기상 관측상 열일곱 번째 따뜻한 겨울로 기록됐으나 예년보다 동부 지역은 더 더워지고 서부 지역은 더 쌀쌀해진 것으로 악시오스는 보도했습니다.